따스한 햇살 나른한 오후 라디오를 틀어야 할 시간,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그대에게 평화를, 당신의 마음 안아줄게요. 그대에게 평화를, 평화를. 박명선입니다.
사제들의 아름다운 변신!
오늘은 내가 디제이.
하늘은 구름이 가득 차오르면 비를 뿌리고 대지에 뿌리내린 식물들은 그 때를 놓치지 않고 있는 힘껏 하늘의 선물을 끌어안으며 성장합니다. 가을날이 오면 얼마나 더 보기 좋을까요? 오늘 디제이는 내일이 더 기대되는 아름다운 곳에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디제이 이문환 세례자요한 신부입니다.
우! 신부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목소리가 제가 게스트 같고 신부님이 디제이 같으세요. <laughs> 와, 음성이 정말 멋지십니다, 신부님. 김광두 고수만 신부님의 초강추를 받아서 모셨는데요. 저희들의 초대받고 어떠셨어요?
네, 성경 말씀으로 응답하고 싶습니다.
아, 정말요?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 주소서. <laughs> 아멘.
아, 그러셔서 바로 응답하시고, 예, 여기 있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디제이를 승낙을 해주셨네요. 굉장히 감사합니다. 시작하면서 내일이 더 기대되는 아름다운 곳에서 오셨다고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디에서 오셨는지 직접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서울과 신의주를 이어주는 경의선 그 탄현역 근처에 있는 어, 항룡장, 항룡산 자락과 그리고 뭐 홀트학교 또 S본부 탄현 제작소가 있는 음, 개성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어, 지척에 있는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염원하는 아름다운 의정부교구 탄현동 성당에서 왔습니다.
음. 아, 네. 음. 와, 정말 본당 소개 진짜 멋지게 해주시네요. 왜 내일이 더 기대된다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지 알 것 같습니다. 탄현동 본당 교우분들은 이미 방송의 즐거움이 뭔지 아시고 계시다면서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네.
네, 지난 부활 시기 동안 씨피비씨 최고의 인기 프로그램인 우리 본당 노래자랑에 출전하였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그러셨어요.
네.
어떠셨나요?
어, 본당 공동체의 주인공인 그 교우분 한 분 한 분의 아름다운 사연을 소개하면서 함께 웃고 울고 또 위로받고 감동받는 그런 행복한 순간이었죠.
음. 음, 네. 음.
신앙생활의 기쁨과 보람, 그 느낌을 분명히 알 것입니다.
네, 맞아요. 좀 많은 본당에서 그런 경험 했으면 좋겠어요. 좋으셨죠, 굉장히.
네.
네. 오늘은 라디오 방송의 매력에도, 예, 이런 프로그램에서 이런 경험 하신 뒤에, 와, 좋으시다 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방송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면 좋겠는데요. 이 시간은 신부님을 향한 응원, 또 추억 이야기, 그리고 각종 <laughs> 제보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디제이, 백 원 드는 문자 샵 일공오삼으로는 사진도 보내실 수 있고요. 씨피비씨 라디오에 빵에서 방송 토크로 참여하시면 무료입니다. 기다리고 있을게요. 일일 디제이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이 하나 있어요. 바로 저희가 선곡 기회를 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
첫 번째 추천곡 듣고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곡 먼저 들어볼까요?
네. 사람 사는 이야기를 전하는 감성 싱어송라이터 어, 강하솔 씨의 기도라는 곡입니다. 어, 이 집 앨범의 정직한 마음의 어, 기도라는 노래인데 사랑에 대한 바램을 이야기한 곡입니다.
음, 음, 네.
함께 들어보시죠. <laughs>
사랑한다면.
강아솔의 기도 첫 번째 추천곡으로 듣고 왔습니다. 오늘은 내가 디제이.
여러분은 지금 의정부교구 이문환 세례자요한 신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일일 디제이로 함께해주고 계신 신부님을 위한 응원, 또 궁금한 점, 추억 담긴 이야기들 기다리고 있어요. 보내주세요. 백 원 드는 문자는 샵 일영오삼, 씨피비씨 라디오의 빵의 방송 토크로 참여하시면 무료입니다. 향기로운 여인 마리아님께서요. 이문환 세례자 요한 신부님 반갑습니다. 페북에서 신부님 뵙고 인사드려요. 수줍게 웃는 모습이 멋지시네요. 남편도 세례자 요한이랍니다. 며칠 전에 지나간 축일도 축하드리며 신부님과 함께하는 그대 평화 이 부 기대해봅니다. 샬롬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페이스북 저희 페이지에 올라온 신부님 사진 보시고 웃는 모습이 멋지시다고 하시네요.
<laughs>
진짜 신부님 미소가 굉장히 아름다우시고 신부님 뵙는 순간 이렇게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그런 또 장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저를 추천해 주셨던 김강두 고수마 신부님께서 문자를 보내셨네요.
네네.
이문환 신부님이 방송하는 날이었군요. 카페에 오시, 못 오신 이유 가운데 하나였나요? 카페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듣고 있답니다.
네, 출연하셨던 우리 김광두 고스마 신부님, 성산 이동의 신부님께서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네.
카페가 뭐 어디 좋은 데인가요, 신부님?
어, 카페는 그 청소년 햇살이라는 그 어, 곳에서 매년 그 청소년 사목자들을 위한 그런 그 사목자 프로그램을 합니다.
음. 아, 연수 같은 그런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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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청소년 그 활동가들을 위한 어, 그런 다양한 어, 그런 여러 가지 그 사목적인 방법론이나 또 그런 경험들을 나누는 그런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죠.
음. 음. 네.
네.
오늘 못 오신 이유가 바로 방송 때문이었나요, 신부님?
<laughs> 예. 네.
<laughs> 예, 미소로 그냥 대신하고 계시네요.
<laughs>
슬리피님께서 하하, 우리 신부님이 오늘 일일 디제이시군요. 본당에 소문도 안 내고 가셨어요. 탄현동 본당 이문환 세례자요한 신부님 화이팅입니다. 주님은 사랑이십니다를 온 몸과 마음으로 실천하시는 사랑과 자비 그 자체이신 신부님이십니다. 본당에서 발산하시는 행복 바이러스 방송을 통해서도 나눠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와, 온 몸과 마음으로 사랑, 그 마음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계신 사랑과 자비 그 자체이신 이런, 이런 극찬. 아우, 이런 표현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대단하신데요. 이런 본당에서 이렇게 큰 사랑받고 계시군요, 지금.
네, 제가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본당 교우분들이.
<laughs> 그러셨어요?
<laughs>
지금 실은 스튜디오 밖에도 본당 교우분들께서 지금 방청객처럼 <laughs> 의자 놓고 앉아서 방송 지금 함께하고 계세요.
네.
손 흔들고 계신데요. 예. 어떤 분들 같이 오셨는지 소개해 주세요.
오늘, 네, 오늘 그 권모니카라는 어머님께서 그 몸이 좀 편찮으시거든요.
음. 네. 네네.
그래서 어, 특별히 이제 말씀을 예, 하시는 부분이 불편하셔서 어, 그래서 병자 성사를 오늘 받으셨어요.
음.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어, 함께 이제 네, 그리고 함께
방문하시고 바로 방송국으로 달려오셨군요.
네, 권모니카 우리 어머님 힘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지금, 음.
빨리 쾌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저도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익명으로 또 문자 보내신 분이 계신데요. 이문환 세례자 요한 신부님 목소리가 디제이 같으세요.
네, 진짜요.
오늘 구역반장 원래 회의로 집에서 잘 듣고 있어요. 차분하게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더 떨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아, 궁금한 게 많은데요, 신부님.
네.
탄현동 본당엔 본당 식구들이 함께 돌보는 새 아기가 있다고 하던데요. 이 새 아기가 예, 새아가 네, 이 며느리를 부르는 것 같은 이건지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너무 아재 개그였죠? <laughs> 아니면 정말 애 셋 뭐 그런 건가요? 이게 뭐예요?
네. 어, 여러분들 그 세밭이라는 표현 아시죠? 세상을 바꾸는 시간, 또 우행시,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어, 그 표처럼 본당 교우분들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구호를 통해서 함께 본당 공동체가 어, 일치와 화합 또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저희가 구호를 정한 건데요.
음, 네. 음. 음. 아, 그 구호가 지금 새 아기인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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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름다운 전례 봉헌하기, 또 아름다운 소공동체 만들기, 아름다운 이웃 돌보기, 그렇게 해서 새 아기가 되는 거죠.
음. 음. 아, 정말 기가 막히게 지으셨네요. 이거 누가 지었어요, 신부님?
네.
설마 신부님께서.
<laughs> 제가 아이디어 좀 냈습니다.
어, 와, 정말 아름답게 지으셨네요.
네.
음, 함께 이걸 실천하기 시작한 지 지금 삼 년 차 접어든 만큼 탄현동 공동체도 새 아기를 통해서 무럭무럭, 이 아기 많이 컸을 것 같은데요.
네. 네.
<laughs> 어떤가요?
<laughs> 예. 어, 탄현동 본당이 굉장히 아름다운 본당이고요.
음.
음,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도 경기도 건축문화상을 받았습니다.
와, 그래요?
예, 그리고 본당의, 어, 스테인드 글라스 유리화가 그 고 이남규 루카, 어, 작가분의 작품이고요.
음. 네.
그리고, 어, 남겨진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어, 김겸순 테레시다 수녀님, 노틀담 수녀님께서, 어, 그 부분을 완성하셨어요, 지난주에.
네.
그래서, 어, 정말 아름다운 그런 성전에 그런 전례를 봉헌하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네. 네.
음.
아, 정말 우리 교우분들 행복하시겠습니다.
<laughs>
내가 매일 가고 주님을 만나는 그곳이 이렇게 아름답다면 더 기쁠 것 같아요.
네.
자비의 향기는 뭔가요, 신부님?
어, 그것은 자비의 희년에 저희가, 어, 본당 교우분들을 위해서 주일날, 어, 그 잔치국수 아, 아시죠?
음. 네.
예, 그래서 국기를, 국수를 한 끼 나누는 그런 기회를 가졌어요. 매주.
네, 그러셨군요.
어, 그래서, 어, 저희가 한 팔 개월 정도 그렇게 하고 지금은 이제 김밥이랑 간단한 그 국수면으로 해서 저희가, 어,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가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쉽지 않잖아요, 신부님.
예, 예, 예.
본당 교우분들 어떠세요?
어, 아무래도 이것을 일로 하면은 너무 어렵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 우리농 봉사자분들 또 그리고 레지오 또 프리스티움 단원들 그리고 또 보이지 않게 이렇게 본인들이 이렇게 희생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그래도 아무 큰 문제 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요. 본당 봉사자분들이 굉장히 기쁘게 이렇게 헌신적으로 이렇게 봉사하고 계신 모습이 참 좋아 보이네요.
네, 예, 예, 네,
본당에 가면 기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을 또 배울 수 있다면서요. 어떤 것들 또 준비되어 있나요?
네.
어, 본당에 조이 아카데미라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예, 예, 예.
조이 아카데미요? 음.
기쁨의 학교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거기에 다양한 동아리 활동들을 어, 많은 재능 기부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저희가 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과거에 우쿨렐레나 오카리나 예, 그런 악기도 배울 수 있고, 지금은 그 재봉틀로 소품 만드는 그런 강좌도 있고요.
음, 아, 악기도 배울 수 있고요. 네.
어, 손뜨개, 예, 예, 그래서 성탄 구유 세트를 손뜨개로 직접 만드는 그런 과정도 있고요.
손뜨개. 와우.
그리고 우리나라 커피 마스터인 어, 박상홍 그 님의 그 따님, 예, 박영, 박영희 마리아 우리 또 자매님께서 핸드드립, 예, 직접 강좌를 해주시는데, 어, 지금 구 기까지 어, 거기도 한 거의 이백여 명 정도 어, 강좌를 하고 계세요.
음. 아, 그래요. 음.
그리고 종교로 미술 읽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인문학 그런 강좌도 있고, 또 기쁨 상담소라고 해서 어, 실제 이제 건강 강좌, 지압교실이나 또 심리 상담, 어, 그 따오 영성 심리 상담소에 어, 수녀님께서, 스테파니아 수녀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있고요.
음.
또 가정 법률 상담은 어, 또 토마스 아퀴나스 그 변호사님이 또 오셔서 매월 한 번 한 차례씩 어, 상담을 또한 해주시고 계세요.
음. 정말 각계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재능 기부를 다 하셔서 이렇게 오랫동안 정말 가면 기쁨이 샘솟을 것 같은 그런 학교를 운영하고 계시네요, 지금.
네. <laughs> 예.
아, 저도 막 들으면서 여기 근처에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막 방송 들으시면서 이사 갈까?
<laughs>
<laughs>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신부님께서도 혹시 여기 조이 아카데미에서 뭐 함께 배워보신 거 있으세요?
어, 저는 어, 손뜨개.
어머, 어머, 의외, <laughs> 신부님 의외인데요?
네. 제가 좀 섬세합니다.
아, 손뜨개, 뭐까지 떠보셨다. 나 이거까지 떠봤어요.
그래서 그 영대를 제가 직접 떴어요.
네. 아, 영대를 직접 혹시 미사 중에 해보셨나요?
네. 예. 작은 약식 영대를 떠서, 예.
음, 와.
그리고 제일 제가 기쁘게 생각하는 거는 첫 번째 그 작품을 그 부모님을 위해서 무릎 담요로 제가 떠드렸어요.
음. 아, 정말 보통은 따님에게나 받으실 수 있는 그런 <laughs> 손으로 직접 뜬 그 무릎 담요를 사제인 아들에게 제가 보기에는 받을 수 있는 사제 부모님은 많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아, 정말 특별한 선물 해드리셨네요. 아까워서 못 덮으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좋은 곳에 잘 이렇게 놔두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아, 그런 섬세함이 뜨개질까지 잘하시는군요, 신부님.
듣다 보니까 본당 자랑 다 하려면 오늘 하루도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요.
네.
노래 한 곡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곡 어떤 곡 들어볼까요?
네. 어, 제주도 출신 싱어송라이터 방금 들었던 그 강아솔님의 그대에게라는 노래인데요.
네. 음. 음.
어, 이 강아솔이라는 분이 한동안 음악을 포기하고 어, 그냥 지인들에게 나눠줄 노래 선물 앨범을 만들어서 어, 주었는데 그 앨범이 어, 첫 앨범이 되었다 그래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안 하려고 그냥 마음을 내려놓았는데 자꾸 기회가 생기고 어, 참 신기하고 감사한 그런 마음이었다고 고백을 하고요.
음.
어, 그래서 노래하듯이 또 표정을 담아 선율을 아름답게 흐르는 듯이 연주하는 강아솔님의 그대에게 함께 듣겠습니다.
음.
그럴 수 없이 사랑하는 나의 법 그대여.
강아솔의 그대에게 듣고 왔습니다. 오늘은 내가 디제이. 지금 여러분은 의정부교구 탄현동 본당 이문환 세례자요한 신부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와 나누고 싶은 이야기 백 원 드는 문자 샵 일공오삼 씨피비씨 라디오 앱 빵의 방송 토크로 보내주세요.
네. 지금 문자가 계속 오고 있는데요. 파라나 파라나님께서 의정부교구 이문환 세례자요한 디제이 신부님, 어쩌면 디제이를 그렇게 잘하십니까? 방송국으로 오셔야겠네요. 네. 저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스텔라님 사연 함께 해주세요.
예, 스텔라 사연, 네, 사연 읽겠습니다. <laughs> 신부님 목소리가 어쩜 이렇게 부드럽고 온화하세요. 방송 들으면서 신부님처럼 온유하게 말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신부님도 힘들고 지칠 때가 많으실 텐데 스트레스는 어떻게 관리하세요? 배우고 싶어요, 신부님.
음, 정말 신부님, 예, 궁금해요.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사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네.
신부님께서는 그러면 스트레스 받으실 때 관리 어떻게, 어떤 식으로 발산하시거나 이렇게 푸시나요?
<laughs> 아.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
<laughs> 어, 전 스트레스
잘 안 받으세요?
좀 미안하지만 잘 안 받는 스타일이고요.
그러실 것 같아요. 미소가, 미소가 어찌나 아름다우시고 그냥 웬만한 일은 허허 하고 그냥 웃으시면서 마음에 이렇게 남아, 남겨두지 않으시고 허 하시면서 그냥 다 이해해주고 넘기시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laughs> 그런 경우는 있더라고요.
음.
어, 좀 많이 극도로 좀 스트레스가 받으면은 그냥 잠을 잡니다.
음.
저는.
그러면 풀리세요?
네, 자고 나면 좀 풀립니다.
축복받으셨습니다, 신부님.
<laughs>
와, 수면으로 푸신다네요.
네.
우리 스텔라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오팔일오 님, 저는 지금 유치원 원생들과 파주의 워터파크에 와 있는데 신부님의 울림의 목소리는 산속의 새들과 바람과 함께하니 참 좋아 볼륨을 크게 하고 듣고 있습니다. 지금 신부님 목소리가 거의 자연과 같다라고 저희가 <laughs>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볼륨까지 지금 크게 틀고 <laughs> 듣고 계시대요.
네. 칠팔공일 님, 음, 좋은 오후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우리 신부님 목소리가 라디오에서 나오니 큰 기쁨으로 행복한 시간입니다. 항상 본당에서 좋으신 목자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네.
신부님 항상 감사합니다.
음, 신부님의 미소에서 신부님의 그런 모습, 또 뭐 온화한 목소리, 이런 모습들, 표정들 그런 거 보시면서 정, 예수님을 만나면 이런 느낌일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삼행시를 또 지어주셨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띄울게요, 신부님.
네.
공칠오육 님께서 해주셨는데요.
네.
이,
이마고데이 하느님의 사랑 문제가 없어요.
문,
문제가 되는 <laughs> 우리 신부님.
환.
환한 미소와 따뜻한 사랑으로 양들을 돌보아주는 양냄새가 풀풀 나는 참사제이신 주임 신부님 감사합니다. 신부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작은 보답으로 따뜻한 삼행시 띄웁니다. 예, 파라자매님이 보내주셨네요. 감사드립니다.
와, 이 삼행시, 그 성함으로 삼행시 선물 받는 거 흔한 일 아니거든요, 신부님.
<laughs>
오늘 또 선물 이렇게 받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 여름 사제품 받으신 지 지금 딱 십구 년 맞이하시잖아요.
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지금 이십 년 가까운 시간을 사제로 살아오신 신부님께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었을까 궁금해요.
네. 어, 우선은 그 처음에 사제가 됐을 때 굉장히 많이 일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어, 사람들을 잘 살피지 못했고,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참 제가 봤을 때도, 어, 좀 많이 어려움이 좀 있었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지금은 제가 사람, 어, 일보다는 좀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좀 잘 살피고 또 좀 대화를 나누고 또 이야기를 또 들어주면서, 어, 좀 더 인격적으로 좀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굉장히 큰 변화네요, 신부님.
음. 네.
이전에 일을 먼저 하시려고 하셨던 모습을 전혀 지금 신부님의 모습에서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진짜 사랑이 뚝뚝 떨어지는 사제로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네.
쉽게 무뎌지지 않는 감성적인 매력으로 또 교우들을 하느님께로 바짝 끌어당겨 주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코너 속 코너가 있어요. 편지 함께 나누면서 신부님의 속마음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신부님 편지 써오셨죠?
네.
네. 편지 읽어주시면 편지와 함께 엮어주신 추천곡까지 저희가 이어서 쭉 듣고 오겠습니다. 저희가 멋진 분위기 있는 배경음악 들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공동체 탄현동 본당 교우분들께 지난 시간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감동했던 멋진 시간들이 제게 선물처럼 주어졌습니다. 아름다운 성전과 거룩한 전례를 봉헌하고 아름다운 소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제게 가장 좋은 휴식이자 놀라운 기쁨의 체험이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그렇게 열린 복음적 시선으로 각 사람의 얼굴 안에서 하느님 자비의 얼굴을 발견하고 사랑하고 봉사하는데 바로 아름다운 우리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아마도 우리에게 아름다운 사람, 늘 희망하는 사람, 또 기뻐하는 사람, 따뜻하고 친절한 사람, 명랑한 사람, 온유한 사람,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 창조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이 되길 바라십니다. 그렇게 저는 사랑의 주님 안에서 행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름다운 이웃을 돌보며 우리 모두를 위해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것, 그것이 아마 엠마오 여정의 말씀과 성찬을 통해 주님을 만난 그런 부활의 체험이 아닐까, 하느님 나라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함께 나는 무엇으로 시간을 채워나가는지, 또 무엇으로 내 가슴을 채워나가는지, 무엇으로 생명을 채우고 또 무엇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아름다운 성당 안팎으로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성장하며 땅끝까지 이웃과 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함께 지향해 봅니다. 교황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잠들어 있는 사람은 아무도 기뻐하거나 춤추거나 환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편지에 이어서 듣고 온 곡 안녕하신가영의 언젠가 설명이 필요한 밤이었습니다. 익명으로 보내주신 분께서요. 신부님 방송 들으며 화살기도 보내고 있습니다. 멋지세요. 아름다운 선곡에 오늘 오후 은총 가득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또 고백을 해주셨네요.
예, 팔칠오육 번, 어, 소개하겠습니다. 이문환 세례자요한 신부님, 끝없이 이어지는 아이디어, 뜨거운 열정과 끝없는 신자들에 대한 사랑에 존경스러운 사제이십니다. 예, 우리 본당 총회장님이신 장성춘 바오로 회장님이, 예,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이렇게 존경받는 사제셨네요. 핑키 세실님께서 버스 타고 집에 가는 길에 듣고 있어요. 차분하니 침착한 신부님 목소리 너무 좋네요. 신부님 목소리에 중독되네요. 탄현동 본당 꼭 한번 가야겠어요. 이제 궁금하셨던 거예요. 신부님도 궁금하시고 또 본당 또 멋진 건물 또 스테인드 글라스 다 이제 보러 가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일사삼사 님, 신부님 나중에 신부님을 기억할 때 하느님 말씀을 저희가 간직하게끔 말씀 카드를 나눠주시던 모습이 기억날 것 같아요.
네. 음,
신부님께 받은 말씀 카드는 예쁜 상자에 담아 보관하고 있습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늘 밝게 건강하세요.
말씀 카드를 주셨나요?
<laughs>
어, 그거를 그냥 이렇게 놔두신 게 아니라 또 예쁜 상자에까지 담아서 지금 보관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네.
육칠칠오 님께서요. 신부님 편지 잘 들었습니다. 따뜻한 사랑으로 한 분 한 분 모든 신자의 눈높이에 맞춰 사목해 주시는 신부님 하트. 본인이 가지고 계신 모든 걸 나누어 더 큰 사랑과 기부를 유발하시는 기부 유발자, <laughs> 기부 유발자 신부님이시래요. 부유할 수는 있지만 의도적으로 가난을 선택하신 분. 본인을 위해서는 엄청 절약하시지만 신자들을 위해서는 가장 좋은 걸 주시려고 하시는 우리 신부님. 탄현동 본당에 베풀어 주신 주님 사랑 영원히 기억할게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와, 진짜 그동안에 이 시간 함께하면서 많은 사제들 출연하시고 또 본당 신자분들께서 그 신부님에 대한 사랑 또 감사한 마음 전해주셨는데 어, 이렇게 마음 찡하게 보내주신 거 저 진짜 오늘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신부님, 라디오 많이 들으시나요, 평소에?
네. 네. 라디오, 뭐 팟캐스트 많이 듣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음.
신부님, 저희가 지금 이제 곧 청취율 조사 기간이 다가오고 있다고 하네요.
네.
예, 칠월 사일부터 시작되는 청취율 조사 기간까지 여러분들 쭉 청취해 주시고요. <laughs> 청취율 조사 전화 받으시면 그대 평화 씨피비씨 라디오 듣는다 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
네. 신부님 목소리가 하도 좋으셔서 저희가 이렇게 부탁을 또 드려봤습니다. 쭉 함께 해주세요.
네.
신부님, 라디오 방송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이 경험 공유하고 싶으신 사제분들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네. 어, 시인이시면서 또 시집을 한 아홉 권 내신 그 이번에 금경축을 맞은 신부님이 계세요. 어, 그분은 어, 프랑스에서 또 한 사십 년 넘게 사목을 하신 분이신데, 음, 박병도 베르나르도 신부님을 제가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예.
또 있으신가요, 신부님?
예, 그리고, 음, 지난달 그 간 이식 오 주전을 <laughs> 맞아서 어, 마라톤 풀코스를 뛰신 신부님이 계세요.
음. 아, 네.
음, 그리고 지금 현재는 철인 삼 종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의정부교구 김학수 비오 신부님 제가 추천하고 싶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는 질문 드릴게요. 이제 마칠 시간이거든요.
네.
신부님의 서품 성구는 무엇인지 나눠주세요.
네. 어, 저의 서품 성구는요. 어, 시편 오십 편 칠 절에 어, 당신은 마음의 진실을 반기시어 가슴 깊이 슬기를 내게 가르치시나이다 라는 말씀인데요. 음, 그 진실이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어, 사람의 겉과 속, 또 마음과 행동, 또 동기와 실천이 참되고 하나가 되는 것, 어, 정말 한결같은 그런 슬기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서 제가 그 구절을 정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끝인사 함께 해주세요. 오늘 끝곡으로 김태진 베난시오 신부님의 야 끝 추천곡으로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남은 오후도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